예, 이천십이 년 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해서 제가 정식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저는 이천칠 년도에 그 검사라고 하는 공직을 사퇴한 이후 문국현 대통령 후보와 함께 정치 행보를 시작하는 것으로서 저의 정치적인 첫걸음을 내딘 바 있었습니다. 당시에 문국현 씨가 주창했던 사람 중심의 경제정책이라는 어떤 내용과 문구에 매료돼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제가 큰 정치적인 족적을 남기지는 못했지만 나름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또 지역사회의 정치적 어떤 역할을 일부나마 담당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방송을 진행했던 것들, 또 책을 썼던 것들, 각 언론사의 어떤 내용을 기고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세상을 바꾸고 또 세상이 변화되었으면 하는 흐름에 대한 내용을 생각을 전하는 방식으로 제가 일정한 정치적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명박 정권의 실정 문제는 아마 모든 사람이 상당히 공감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특히 이제 경제를 살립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무분별한 예산 낭비로 이어졌고, 특히 이제 정부와 공기업 부채가 많이 늘어나고 복지 예산 지출 비율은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고, 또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안 통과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서민 경제 또 약자들의 경제는 계속 어려워가는 형국이고, 또 우리 국가 전체의 어떤 경제적 주권 역시 상당히 악화되는, 침해되는 그런 상황에 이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세-, 세상이나 이 세상은 근원적으로 계속해서 변화돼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변화되어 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에 발맞추어서 적절하게 제도적 보정이라든지 우리 사회가 뭔가 안전망을 계속해서 이렇게 순간순간 발빠르게 대응을 해가야 되는데, 가령 평균 수명이 지금 팔십 세 중반까지 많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인들의 정년 제도는 오십구 세, 육십이 세로 과거와 아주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변화되는 어떤 물리적인 모습에 비해서 우리 사회가 사회 제도적인 보완을 하는 데는 아직도 많이 서툴고 많이 뒤져 있다. 그런 문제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 김경진은 이번에 이제 출마를 함에 있어서 다음 세 가지 것을 뭔가 역점적으로 해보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는데요. 이 희망과 변화의 키워드는 크게 세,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국가 전체의 예산 지출에 있어서 내실화를 좀 꾀하게, 꾀해야겠다. 두 번째는 국가 전체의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야겠다. 세 번째는 지방자치, 지방분권을 더욱 철저하게 이룩해야 되겠다. 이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예산 지출의 내실화, 내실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그 이명박 정부 등장 이래 수없이 많이 지켜보고 있지만 불필요한 토건산업 위주, 불필요한 건물 건축 위주의 예산 지출, 그로 인한 낭비 많이 줄여야겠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무안공항이라든지 김제공항, 그렇게 불필요한 공항들 짓는데 예산 몇조 원씩 낭비하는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국가 전체적으로 좀 정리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소규모 지역 단위, 지금 최근에 이제 들은 얘기긴 한데 광산구청 같은 경우 지금 이걸 하고 있답니다. 각 동네별로 가능한 요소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분석 모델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가령 뭐 신창동에 있는 무슨 동네다, 이 아파트 단지다 이러면 여기에 남녀 성비는 어떻게 되고 어린아이의 성비는 어떻게 되고 연간 자살률은 어떻게 되고 노인 독거노인 거주 비율은 어떻게 되고 등등 여러 가지 어떤 지형, 그러니까 geo, geography 말 그대로 어떤 지형, 지물, 지리에 따른 그 요소를 분석해내고 거기에 따라서 정치적인 의미 또 행정적인 수요를 결합시켜서 조사해내는 방식의 방, 조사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 해당 동네에서 필요로 하는 예산이 무엇인가를 분석해내는 작업을 지금 광산구청에서 전국에서 최초로 선도적으로 해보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정말 해당 동네 지역의 주민들이 정말 절실히 필요로 하는 예산이 무엇인가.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심리상담사나 심리치료사가 절실하게 최우선 priority로, top priority로 예산이 투입돼야 될 부분이 있고 동네가 있을 것이고, 어떤 동네 같은 경우는 안전사고가 많이 나면 그 안전사고 시설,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시설물 설치에 예산의 어떤 top priority가 주어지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사회가 정말로 선진사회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동네 동네 단위의 예산 편성까지 될 수 있는 어떤 이런 정도 시스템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 완벽한 답을 낼 수는 없으나 국회의원이 된다면 그런 부분까지 역점을 두고 그게 가능한 시스템 개발을 조금 하는데 미력이나마 좀 해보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나라 국가 전체가 사회 안전망이 완비가 되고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면서도 편안한 마음 속에서도 정말로 자기가 해보고 싶은 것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변화와 희망의 키워드는 과학기술의 발전인데요. 지난번에 이제 우리 호남권, 광주권에서 이제 과학기술 벨트에서 약간의 성과를 거둔 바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정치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국가 예산을 상대적으로 배분하고 또 주어진 인력이, 인력과 어떤 보직을 상대적으로 배분하는 것에 불과하지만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와는 다른 방식으로 삶의 근원이 바뀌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이 발전되게 되면 우리 사회의 모든 모습 전체가 아예 바뀌는 그런 상황이, 상황이 됩니다. 가령 지금 우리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 네트워크가 일상화되면서 국회의원이라든지 장관 고위층들도 곧바로 그냥 보통 시민들과 아주 자연스럽게 일-, 직접 소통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의 발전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모습, 우리의 생활 행태를 근원적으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과학기술의 발전에 국회의원이 됐을 경우에 거기에 역점을 쏟-, 쏟겠다. 다음에 세 번째는 지방분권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각 지방자치를 실시하고 있는데 시장 도지사들 불만이 그렇습니다. 지금 지방에서 걷어쓸 수 있는, 자율적으로 걷어쓸 수 있는 돈의 부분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 그러면 세수의 팔십 퍼센트를 국가가 걷어서 그 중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를 지방에 내려보내는 방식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국회의원과 결탁한 사람 또는 중앙정부의 기획재정부의 어떤 사람과 결탁한 사람 또는 행정부처의 고위 관료와 뭔가 특정 사업을 결합하지 않으면 이게 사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적 부탁을 통한 사업 수행 시스템이 되다 보면 사실은 뭔가 비효율적이다. 오히려 각 지역에서 지역에 필요한 사업, 지역에 필요한 부분은 해당 지역에서 정확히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예산에 관한 자율권, 돈의 쓰는, 돈을 쓰는 흐름에 대한 자율권을 지방에 훨씬 많이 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처럼 중앙정부의 어떤 세수 권한을 팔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부분을 철저히 개혁을 해서 지방에서 필요한 부분은 한 거의 지방에서 직접 세금을 걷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세제 개혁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최소한 지방정부의 재정 자율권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방법으로 국가 전체의 재정 시스템을 개혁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는 그럼 뭘 하느냐? 국방, 외교, 또 각 지역 간에 균형 발전이 필요하면 조금 못난 지역에는 조금 더 이렇게 에너지를 배분해주고 조금 잘난 데는 당신네들이 이렇게 해서 조금 이쪽으로 좀 이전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걸 설득하는 정도의 역할을 하는 그런 정도의 것을 중앙정부가 하고, 지역에서 구체적인 사업은 지방정부 스스로 결정하는 이런 방식으로 가야겠다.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국회의원직을 수행하겠다라는 출마의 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변화의 키워드는 결국은 내년 총선과 대선에서 이 한나라당에 대응해서 범민주 세력이 승리를 해야만 어떤 토건 위주의 예산 낭비, 또 국가의 권위주의 시스템, 현재의 문제점이 다는 아니지만 상당 정도 개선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내년의 정권 교체, 변화의 흐름을 미역, 미력하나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따뜻한 변화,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만들어 가고 싶은 게 저의 희망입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